연이은 눈 소식입니다. 오늘도 전국적으로 눈이 내리겠습니다. 오후에 시작된 눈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비나 눈이 그치고 일요일 낮부터는 대체로 맑겠지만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춥겠습니다. 이번 눈은 주로 중부와 호남 지방에 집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예상 적설량은 호남에 삼에서 십 센티미터, 중부와 경북 북부 내륙 지역에는 이에서 칠 센티미터의 눈이 쌓일 것으로 보입니다. 많은 양의 눈이 예상되는 만큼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더욱 올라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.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이 도, 청주와 대전 영하 사 도가 예상되고요. 부산 이 도에 머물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과 청주, 대전 모두 이 도, 전주와 광주 사 도가 예상됩니다. 새해 첫날인 일월 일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내리면서 기온이 일시적으로 오르겠습니다. 하지만 당분간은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십 도를 밑돌며 춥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